부도덕하고 국민 위에 군림하는 대통령 문재인입니다.
남쪽
방송 연설을 시작합니다. 가난한 국민 여러분, 오늘 희망이 사라져버렸습니다. 저 문재인, 최근 북한의 결재를 받아버렸습니다. 저 문재인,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신하여 국정을 운영했고, 저는 머리를 맞대고 앉아서 토론하고, 퇴근길엔 남대문 시장에서
김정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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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무위원장
머리를 맞대고 앉아서 토론하고,
김정은
24시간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게
김정은
살아갈 것입니다. 이를 위해서 저는 확실하게 대한민국을 끝장내겠습니다. 이번에야말로 이 대한민국을 끝낼 절호의 기회입니다. 끝내야 합니다. 끝내야 합니다.
김정은
이 대통령이 되어도 가난한 국민 여러분, 이
김정은 새로운 조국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.